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상주 소식을 전달하는 상주뉴스 시작합니다. 상주시 의회가 지방의회 출범 30년 의정활동 업적을 정리한 상주시 의회 30년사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1991년 통합 이전 시군의회부터 2022년 제8대 의회까지 상주시 의회 30년 의정활동 기록을 한 권에 담았습니다. 책은 1300페이지 분량으로 대한민국 지방자치의 역사, 상주시 의회 발자취, 주요 의정활동을 수록했습니다. 상주시 의회 30년사 책자는 상주지역 읍면동 주민센터, 경북도 내 시군의회, 국가기록원, 국회 도서관에 배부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 이안면에서 이안면 복지회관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사명감을 바탕으로 지역사회 및 건설사업 발전에
식전 행사는 이안면의 면민들이 무대를 꾸며줬고 준공식에서는 테이프 커팅식, 제막식, 내부 관람, 다과회를 하며 복지회관의 준공을 축하했습니다. 이안면 복지회관에는 노래방과 취미교실, 찜질방이 마련돼 있어 면민들이 여가 생활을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의회가 제217회 상주시 의회 제2차 정례회를 개회하고 12월 16일까지 19일간의 일정으로 2023년도 예산안 심사를 시작합니다.
안건 접수 및 심사예고 사항입니다.
정례회에서는 시정연설의 건, 2023년도 예산안 및 기금 운용 계획안, 2022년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 조례안 및 일반안건 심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11월
또한 제1차 본회의 산회 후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본격적인 심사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
상주시 의회는 제2차 본회의 후에 16일 제3차 본회의에서 안건을 모두 처리하고 2022년도 상주시 의회 폐회식을 끝으로 모든 의사일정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일반 공공행정비.
다음 소식입니다. 난재 채수 선생의 한글 소설 설공찬전을 기리는 제1회 설공찬전 문화제가 개최됐습니다. 함창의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설공찬전에 나오는 주인공들로 분장해 퍼레이드를 함께해 주었고, 설공찬전을 새롭게 해석해 선보인 판소리 공연과 설공찬전의 주인공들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라이브 퍼포먼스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문화제는 최초의 한글 소설인 설공찬전과 난재 채수 선생의 역사적 가치를 드높이고 지역의 난재 채수 선생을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가 제1회 독도사랑배 전국 승마대회와 2022 상주시장기 생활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상주시 국제승마장에서 진행된 독도사랑배 전국 승마대회는 11월 22일부터 27일까지 전국의 많은 관계자들이 모여 국내 최대 규모로 열렸습니다. 2022 상주시장기 생활체육대회는 주기적으로 진행되는 대회로 국학기공, 우슈, 테니스, 그리고 궁도를 비롯한 다양한 종목이 포함됐으며 참가자들이 화합하는 자리로 진행됐습니다. 앞으로도 상주시에서는 다양한 스포츠 행사가 꾸준히 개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가 임란의 영웅이자 육군의 표상인 충의공 정기룡 장군의 위대한 업적을 기리는 정기룡 장군 상주성 탈환 기념탑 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제막식에는 충의공 정기룡 장군 기념사업회 주관으로 제2작전사령관 신희연 육군대장을 비롯한 주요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정기룡 장군 상주성 탈환 기념탑은 임란 당시 군사적 요충지인 상주성을 정기룡 장군이 탈환함으로써 당시 상주목 백성들을 구한 것은 물론 상주를 거쳐 충청도와 전라도를 진격하는 길목을 차단해서 임진왜란의 승리에 기여한 전투를 기념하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예, 전반적인 컨셉은 상주성을 의미합니다. 주탑이 상주성의 성문을 의미하고 좌우의 성각, 여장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좌우 성벽에 당시에 장군의 치열했던 전쟁신을 부조로 새겨 양벽에 새겨 놓았습니다. 또한 장군의 60전 60성의 불멸의 기상을 포커스를 맞춰서 늠름하고 위엄 있는 장군상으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총 높이가 10m 50이고 장군상은 4m 50에 3m, 높이가 3m 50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페라 가수들이 부르는 수준 높은 오페라를 감상하실 차례인데요.
그리고 장군의 업적을 좌측의 비로 기록으로 남겨 놓았습니다.
네, 가수분들 모시겠습니다.
제작 기간은 저희가 4월 달에 시작해서 지금 현재 제막까지의 기간이 한 7개월 정도, 6, 7개월 정도 된다고 봅니다. 예, 제작 기간은 항상 저희가 일을 해보다 보면은 제작 기간이 짧습니다. 저희가 마음적으로 또 작업을 하다 보면은 소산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또 여름에 작업을 하다 보니까 또 석재 작업은 여름에 많이 또 힘든 작업이 있고, 실내 작업을 하나하나 손을 봐야 될 브론즈 작업은 시간이 많을수록 저희가 좋은 작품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짧은 기간은 아닙니다. 예, 적당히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임란 육전의 명장 충의공 정기룡 장군이 돌아가신 지 400년 만에 상주시에서 그분의 상주성 탈환 전성기념탑 제막식을 성대하게 거행하였습니다. 우리 상주시는 충의정신을 받들어서 꼭 상주시에 군부대가 주둔할 수 있도록 모든 사람의 역량을 집중할 것입니다.
한편 행사장에서는 대구광역시로부터 이전할 예정인 군부대 이전을 희망한다는 현수막으로 상주 시민들의 소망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낭송회가 창립 10주년을 기념해 특별한 시 낭송 행사를 가졌습니다. 낭송회는 상주의 시밭, 낙강시대로부터라는 주제로 상주의 문학단체장 작품, 문학상 수상작, 난재 채수 문학상, 김구용 시 한편 읊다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상주시 낭송회는 2013년 5월 창립했으며 낙강시제, 현충일, 동학문학제와 같은 지역의 주요 행사에서 수많은 시 낭송회를 가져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실내체육관에서 2022 상주시 평생학습 문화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상주시가 주최하고 행복공감 평생교육연구회가 주관한 행사는 상주시가 기획하고 진행해온 다양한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알아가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체험부스는 지하철역을 컨셉으로 준비됐으며 디지털 체험, 예술체험, 문화체험, 만들기 체험, 그리고 장애인 학습 체험을 비롯한 프로그램을 정거장마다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디지털 체험존에서는 요즘 고속도로 휴게소나 음식점이나 카페에 갔을 때 무인으로 주문할 수 있는 키오스크 기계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는 VR 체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3D 펜을 이용한 열쇠고리 만들기 체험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주 어반 스케치입니다. 상주 어반 스케치는 상주를 그리다라는 주제로 해서 상주 시민 누구나 참여해서 지금 그림을 전시하고 있고요. 상주의 구석구석 골목부터 해서 문화 그리고 일반 여행가들이 상주를 찾고 싶은 곳, 머물고 싶은 곳, 갈 수 있는 곳들에 대해서 그림으로 그려서 지금 전시 중이고요. 체험에 대해서는 저희가 두 가지 상주의 문화적인 상주 주조 공장의 굴뚝의 모습을 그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상주 메타세콰이어 가을 들녘을 그릴 수 있는 체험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아이들은 입체 3D 액자를 접어서 지금 현장에서 그림 그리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주 어반 스케치는 상주를 그리는 것에 있어서 현장에서 사계절을 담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상주시가 평생학습에 대한 다양한 체험과 사업을 진행하는 만큼 앞으로도 상주시의 모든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이 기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상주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